문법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이들이 감으로 자꾸 찍어서 다 맞거나 아니면 하나 틀리거나 두 개 틀리거나 이렇게 실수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저희 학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천일문 그 시리즈와 고등 그래머 문법 수업에 대해서 잠깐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중학생들은 가장 고민이 아, 내가 문법을 깔끔하게 끝내고 싶다. 이게 가장 큰 고민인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어, 내가 많이 들어봤고 특강을 들어봤단 말이죠. 문법 특강 뭐 방학마다 들었고 또 어린 애들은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부터 문법을 정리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제 저희 학원에 와서 아이들을 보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그러니까 들어는 봤는데 정말 아직도 감으로 풀고 문제를 풀었을 때 맞았어도 왜 이게 정답이고 정답의 근거는 무엇인지를 또박또박 설명할 수 있는 학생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시험에 내신 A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구십 점 이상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저희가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쳐 보면 제가 고삼 입시 학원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중학생 아이들이 정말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감으로 찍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문법 강의를 안 들었냐? 그러니까 너무 많이 들었단 말이죠. 문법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이들이 감으로 자꾸 찍어서 다 맞거나 아니면 하나 틀리거나 두 개 틀리거나 이렇게 실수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이번에 저희 꼬맹이들, 제가 이제 꼬맹이라고 얘기하는 거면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를 대상으로 제가 수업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고삼이 있는 수업만 계속 해오다가 어린 아이들하고 수업을 하니까 정말 새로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왜 실수를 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되는 것인지를 제가 정확하게 알게 됐어요. 지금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총 네 번의 수업이 진행이 됐거든요. 지금까지 문장의 전체 형식과 그리고 이제 시제 그리고 수동태 파트까지 이제 끝났습니다. 근데 저희 학원의 아이들 중에서 중학교 일 학년인데 저의 천일문 입문과 천일문 기본 시리즈를 두 바퀴 이상 도른 아이들은 개념이 거의 완성돼 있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문제풀이 전략을 정확하게 설명하면서 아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안다는 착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 내가 실수하지 않고 답의 근거를 정확히 얘기하면서 답을 맞출 수 있는 고고 마무리 짓는 것을 지금 제가 천일문 고등 그래머라는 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어, 이런 얘기를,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어, 천일문을 들었기 때문에 개념이 어느 정도 익혀졌잖아요. 그리고 천일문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문장을 가지고 문법을 학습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문법만 딱 설명하는 책은 아니기 때문에 구문도 하면서 어휘력도 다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고등 문법의 어떤 개념까지 한번 쫙 정리를 하는 수업이라면 고등 그래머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개념이 정리된 학생들이, 그러니까 개념을 안 들어본 학생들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개념이 정리되고 확인되고 이제 학습이 된 아이들이 그 다음 단계로 나는 어떤 문제를 풀어도 고등학교 난이도의 문법 문제까지 절대 틀리지 않아. 난 실수하지 않아. 그리고 답을 맞췄어도 답의 근거를 명확하게 나는 설명할 수 있어. 요렇게 이제 제가 목표로 하고 이번에 특별히 우리 꼬맹이들이랑 어, 개강을 했어요. 네, 천일문 고등 그래머 수업에 대해서 제가 기대하는 바가 너무 큽니다. 아이들하고 문제를 풀면서 애들이 왜 실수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아이들이 감으로 찍는지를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항상 고삼 난도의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어법 정도만 풀이를 하고 그 수능 난이도의 문법을 맞추기 위한 그래머 뿌리 강의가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또 고등학교 일 학년의 일 등급을 받게 하기 위한 그런 문법 문제를 실제 문제풀이하는 그런 수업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번에 하나하나 다지면서 내가 알고 있었던 개념이 문제화되어졌을 때 이것의 밑줄이라면 출제자가 뭘 물어보는 것인지, 그래서 나는 이걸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어떤 부분을 명확하게 딱 알고 딱 답을 찍어야 되는지 아이들하고 호흡을 맞추면서 아이들이 짹짹짹 대답을 하면서 정말 신나게 고등 그래머 수업을 이제 겨울방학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특강을 제가 진행하려고 계속 예전부터 마음을 먹고 어, 시간표를 보고 있었는데 저희가 워낙 입학 대기도 많고 학생들의 인원이 충분하기 때문에 저희가 신규 어, 입학을 위한 어떤 고등 그래머 특강에 대한 안내를 미리 하지 않았었어요. 어차피 받을 수도 없고, 그리고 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기준을 말씀드리자면 저의 천일문 어, 기본을 이 회독 이상 했거나 아니면 일 회독을 한 상위권 학생들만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천일문 수업을 듣지 않고 이 수업을 바로 들어간다? 아, 그러면 어렵습니다. 제가 문법을 설명할 때 저만의 워딩이라는 게 있거든요. 야, 이거는 allow 시리즈잖아. 수동이 되면 어떻게 돼? 이러면 아들이 아, to부정사가 와요. 이렇게 이제 애들이 얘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만의 grammar를 설명하는 워딩들이 있기 때문에 천일문 기본을 한 바퀴 빠른 속도로 돌리고 상위권이라면, 그리고 나서 이제 천일문 고등 그래머 수업을 들으면 문제풀이 하는 것에는 정말 완벽하게 어, 대비되지 않을까. 그러면 만약 어, 나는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굉장히 상위권이다 라고 하면 어, 수업이 어떻습니까? 아, 그러면 수업 들을 필요 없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내신이 지금 상위권이다 라고 한다면 그래머 뿌리로 grammar를 한번 싹 정리만 끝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래머 뿌리 정리가 끝나고 나면 바로 제가 파워 실강, 구파워 실강으로 진행하는 천일문 완성, 그리고 어, 고삼 수능 모의고사 그 수업으로 바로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일 학년의 상위권인 경우에는 이 수업은 스킵해도 좋습니다. 그럼 대상을 제가 한번 말씀해 볼게요. 어, 사실 이제 요 수업을 저희가 특강으로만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개강을 할까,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미 교실 전체가 마감이 됐고, 어, 입학을 대기를 계속 받고 있는 상황인데다가 삼월에 저희가 티오가 있을지, 그러니까 자리, 자리를 만들 수 있을지도 약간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름방학에 이 특강을 개강을 할까 말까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이번 이천이십오 년의 여름에 진짜 나 중학교 일 학년인데, 나 이 학년인데, 중삼인데 나 문법 지긋지긋해. 정말 우리 애는 정말 감으로 풀어. 음, 더 이상 감으로 풀거나 달달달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원리를 이해해서 내가 답의 근거를 딱딱 맞추면서 실수하지 않게 하는 문법을 완성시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어, 삼, 사, 오, 유월에 천일문 기본을 미리 베이스로 깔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천일문 기본을 일 회독을 해야만 어, 천일문 고등 그래머를 여름에 들어갈 수 있다. 아니, 그러면 입학도 안 받는다면서 어떻게 하란 말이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천일문 기본 강좌가 사십 강이에요. 그러니까 삼십 분씩 총 사십 강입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잘한 아이들은요, 네 강씩 듣습니다. 한 번에 학원에 왔을 때. 그럼 삼십 분짜리를 네 강 듣잖아요. 그럼 두 시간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까지 쭉 이제 재오픈을 해서 팔 개월 동안 진행을 해보니까 천일문 기본을 네 강을 한 번에 듣는 학생이 없더라고요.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에 일, 이, 삼, 사는 들어요. 앞부분은 쉬우니까. 근데 오, 육, 칠, 팔부터는 네 강씩 못하고 거의 평균 세 강씩 진행을 했어요. 그러면 세 강씩 진행을 했을 때 총 사십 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 한 열세네 번 이렇게 학원을 와야 되는 거죠. 그럼 천일문 기본을 왔을 때 열세네 번을 와야 된다라고 하는 건 일주일에 두 번을 학원을 다닌다라고 했을 때 최소 이제 두 달 정도 과정은 거쳐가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것으로 해서 삼월, 사월, 오월, 유월에 천일문 기본을 베이스로 깔고 중간중간에 내신 기간에 저희 사실 천일문 기본이 내신 때 너무 도움되거든요. 저희 학원은 내신 때 오히려 그 내신 범위에 들어가는 천일문 기본에 해당 그 파트를 오히려 영상을 보게 함으로써 성적을 더 올리는 학원인데, 보통 어머님들 생각했을 때는 어, 나는 영어학원 다니다가 내신 때는 좀 홀딩해야 되는데 좀 쉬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혀 저희랑 안 맞죠. 그러니까 저희 생각이랑 다르죠. 저희는 내신 기간에 아이들 천일문을 오히려 듣게 하거든요. 성적이 훨씬 더 잘 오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내정중, 수내중, 이 학년, 삼 학년 중에서 학교 시험 내신 범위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범위에 이번에 들어가는 게 관계사다, 또는 이번에 뭐 관계사 what이다, 가정법이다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면 천일문 기본의 관계사 파트나 가정법 파트 영상을 삼십 분짜리를 한 두 바퀴 돌려서 듣게 하잖아요. 어, 이들이 완전히 완성돼요. 그래서 어떤 문제를 갖다 줘도 다 맞춥니다. 오히려 내신 때는 천일문을 듣는 거 더 추천하거든요, 저는. 저희 학원 애들은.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 학원을 잘 모르시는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천일문 기본을 들어가가지고 사 개월 동안 하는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에 약간 홀딩을 해야 되지 않겠나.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그렇게 홀딩을 한다고 했을 때 한 이 주 정도? 그렇게 하면, 어, 이 십사 회 정도가 칠월에 들어가기 전에 끝날 수 있게끔, 그런 학생들은 이번에 제가 하고 있는 특강인 천일문 고등 그래머 책으로 완벽하게 실수 없이, 어, 딱 깔끔하게 마무리 짓는 그 여름 특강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하는 뭐냐면 아예 삼, 사, 오월, 유월은 내신을 열심히 하시고, 어, 칠월에 저희가 여름 특강으로 열게 되면 그럴 때 여름 특강으로 좌석이 열렸을 때, 어, 천일문 기본을 듣고, 그리고 나서 이 학기 지나고 나서 겨울방학이 됐을 때 천일문 고등 그래머를 겨울방학에 또 와서 그런 식으로 특강으로만, 어, 신청하셔가지고 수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 년 내내 다니는 재학생들을 받는 것은, 어, 좌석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대기를 하셔야 되고요. 그냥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특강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그래서, 어, 천일문 기본이 정말 저는, 어, 개인적으로 천일문을 정말 많이 강의를 했었고, 천일문 책으로 사실 책만 보면 문장이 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약간 놀라셔요. 어, 우리 애는 여기 앞에 학원에서 천일문 완성까지 했는데? 이랬는데 제가 그래요? 중학교 삼 학년 애들이 왔는데 천일문 완성까지 했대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단어 좀 많이 알고 어릴 때 영어 좀 해가지고 영어에 감이 좋은 것이지 문법의 개념이 정확하고 서술형을 풀 때 실수 없이 잘 풀 수 있고 문제를 수능형 문제를 풀었을 때도 답의 근거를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학생 거의 못 봤거든요. 그래서, 어, 다른 학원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천일문 기본의 문장이 쉽지만 그 쉬운 문장을 가지고 고등 그래머 수능에 출제될 수 있는 범위까지 저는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문장의 난이도만 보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천일문 기본으로 저는 너무 많은 학생들의 영어의 눈을 열게 하고 성적을 올렸었기 때문에 이 천일문 기본 제 영상 수업에 대한 것만큼은, 어, 자부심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학생들 앞에서 두 시간을 수업하는 거랑 천일문 기본의 영상을 세 강 정도 틀어주는 거랑 비교를 해보자면 거의 열 배 이상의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수업의 내용이나 퀄리티나 어떤 집중력에 있어서도 굉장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제가 거의 편집 없이, 어, 저 학부모님들께 안내하는 지금 영상을, 어, 제가 카메라를 보면서 찍고 있는 중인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할 때도 굉장히 설명을 매끄럽게 잘 하지 않습니까? 말을 더듬거나 뭐 뜸들이거나 그런 게 없잖아요. 근데 학생들 앞에서 제 전공인 그 영어를 가리키는 문법은 정말 탁월하게, 정말 집중되게 아이들의 시선을 딱 끌면서 어, 제가 다 말로 제 자랑을 하려니까 조금 쑥스러운데 어쨌든 <laughs> 천일문 기본은 제가 정말 정말 제 인생의 걸작, 명작, 작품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강좌예요. 그래서 천일문 기본 강좌는 정말 분당에 살고 있다면, 아니 뭐 전국에서도 저희 STC로 가면, 어, 제 영상으로 수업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천일문 기본 수업, 제 수업만큼은 진짜 어떤 일이 있어도 단과로라도 특강으로라도 신청을 해가지고 수강을 하셔라 라고 정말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천일문 기본을 듣고 나서 고등 그래머 특강을 들으면 된다. 고등 그래머 특강도 제가 금요일에 하거든요. 근데 금요일에 제가 교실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저녁에는 애들이 다 차니까 교실이 없어서 방학이라서 낮 한 시 반에 제가 대강의실에서 저희 꼬맹이들 앞에서 수업을 하는데요. 정말 수업이 너무 너무너무 티키타카 너무 좋아서 애들이 짹짹 대답하고요. 근데 이 금요일에 했던 것을 촬영해가지고 그 다음 주 화요일 아이들, 목요일 아이들, 수요일 아이들한테 틀어줬었단 말이죠. 제가 이 주를 진행을 해봤어요, 지금. 근데 아, 애들이 정말 영상을 너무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천일문 기본이 스튜디오 강의였는데 이제 이번에는 애들 앞에서 지금 제가 직접 바로 이렇게 질문하고 대답하고 하면서 하는 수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수업이 너무 재밌으니까 그러니까 애들한테 야 누구야 이렇게 하면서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이거지? 이렇게 막 얘기했는데 실제로 자기 이름이 아니더라도 야 누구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할 때 교실에 있는 아이들이 영상으로 보는데도 다 대답을 하면서 수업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수업을 듣는 모습이나 이런 걸 굉장히 면밀히 지켜본단 말이에요.
제가 이 수업이 분당에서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전국에 있는 STC 학원에서 우리 전국에 있는 입시생들이 제 수업을 듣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수업을 잘해야 하고 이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화면에서 정말 구현아가 튀어나올 것처럼 아이들이 정말 집중되게끔, 그리고 시대가 지금 인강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인강이 너무 넘치고 넘치고 넘치는데 그 많은 인강에 우리 아이들이 노출돼 있기 때문에 그냥 웬만한 영상이면 집중을 조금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모든 것까지 감안해서 봤을 때 아, 정말 끝내주는 집중력. 아이들이 정말 하나같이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중삼, 중이, 중일 어, 모든 학생들이 학년과 상관없이 집중하면서 수업을 듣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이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고등그래머 앞에 수업했던 것 중에 한 오 분 정도 앞부분에 오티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오티 영상 한번 보시면 제가 똑같은 이 수업을 듣는데도 네 레벨로 나눴어요. 조금 이 수업이 어려울 수 있는 학생, 그리고 이 수업이 조금 빠를 수 있는 학생, 그리고 이 수업이 딱 맞는 학생, 그리고 이 수업 정도는 완벽하게 잘 따라올 수 있으면서 실수만 줄이면 되는 학생, 네 레벨로 나눠서 수업 전 테스트라든지 수업 후 테스트라든지, 그리고 이 아이가 일주일에 한 번 클리닉을 오잖아요. 그 클리닉 때 제가 어떻게 이 아이를 지도해야 되는지를 네 개의 레벨로 나눠가지고 아이들을 지도하기 때문에 전혀 어떤 레벨이건 상관없이 천일문 기본만 한 바퀴 또는 두 바퀴 완벽하게 저희 STC에서 도는 학생들이라면 아, 이번에 천일문 고등그래머 정말 강추, 강추합니다. 중일, 이, 삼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그 지긋지긋한 문법 이제 진짜 실수 안 해야죠. 애들한테 제가 쓰라고 했거든요. 오늘도 안다는 착각, 안다는 착각. 아는 것과 소유하는 것은 다르다. 머릿속에 완전히 각인시켜서 내 것으로 만들고 어떠한 경우에도 자다가 일어나도 문법 문제 딱 보는 순간 답의 근거 뭐, 답은 뭐, 이거를 조금 나보다 영어 못하는 애한테 정확하게 구현아처럼 설명할 수 있게끔 그렇게 수업 시간에 훈련시키면서 열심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STC에서 진행되는 천일문 고등그래머 수업 정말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삼월 입학 대기는 어, 홈페이지를 통해서 또는 카페를 통해서 어, 학원으로 연락하셔가지고 입학 대기 해주시고 레벨 테스트 먼저 응시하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안내를 드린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자, 그럼 여기까지 어, 지난 한 이 주 정도 진행했었던 저희 천일문 고등그래머에 대한 소개 간단히 해봤습니다.